안녕하세요. 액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만간 올릴 이 제목은 우깡님 출처인 딸기, 찐득 딸기 생크림 액점을 이거 에이에스엠알로 이게 소리가 되게 좋아서 한번 찍어볼 거예요. 네, 잘 들어보세요. 네, 한번 이걸 잠시 내려놓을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. 네, 저는 이렇게 찍고 있었습니다. 이게 꽉꽉이 할 때 나는 소리가 되게 좋아요. 들어보세요. 몰드도 되게 잘 돼요. 제가 조만간 이거 여, 영상 올릴 거고요. 많이 시청해주세요. 자, 오른손 꽉꽉이. 좋죠? 마지막으로 한번 바풍해 볼게요. 하, 잠깐만요. 네, 바풍도 잘 됩니다. 그럼 안녕.